하남 분기점
110km, 110km 과속
오늘날 순간
대전에 있는
단속하는 데오다.
이라 불리는 즉석 라면의 제조.
진짜 몰라.
그래서 라면의 아버지, 라버지가 탄생하게 됐습니다.
아, 라버지 좋습니다.
<laughs> 아니, 그리고 안도 선생님이 그때 개발한 라면도 뭐 그때 그걸 드셔보시지 못했겠지만
네. 네. 아, 그쵸.
또 쏘신다.
1958년에 나왔으니까요.
58년이니까
110km 과속
네네.
그래도 뭐 지금 우리가 익숙한 라면 맛과 비슷했을까요?
단속하는 데오다.
당시 이제 안도 모모후쿠가 최초로 개발한 라면 이름이 치킨 라면이었습니다.
아, 치킨 라면.
네, 그러니까 이제 치킨 닭이니까요.
네.
닭 육수의 라면이죠.
아,
사실 요즘도 나오고 있습니다.
저기 꼬로 시작하는 면 이런 거 있죠.
아, 네, 그런 것처럼 이제 2011년에 나왔죠.
네.
그 꼬라면.
<laughs> 예.
네, 맑은 국물, 이제 살짝 노란기가 도는 맑은 국물이 당시 최초의 라면이었습니다.
어, 빨간색 국물이 아니었군요.
네, 그렇습니다. 빨간색 국물은 이제 뒤에서 또 얘기 말씀 나누겠지만 한국으로 넘어오면서
보니까 여자분들이
어,
지극히 한국화된 라면이죠.
대전이 조금
네.
좀 보수적이야.
궁금해지는데. 아, 그리고 또 우리가 이제 스파게티면이나 소면은 이렇게 일자로 면이 돼 있잖아요.
아이고 현득것과 대맹생이 뱅
네네.
왜 라면은 꼬불꼬불하게 만드는 거죠?
돌아보며 휘크이 돌아보는 데오다니.
꼬불꼬불하게 만들었을 때 압축이 되지 않습니까?
아, 이 부피가.
네네.
네.
그래서 이제 휴대성이 좋아지기 때문에 아마 그러한 점을 염두에 두었던 것 같습니다.
야,
게다가 이제
예.
주로
조리도
네.
표면적이 높아지죠. 왜냐하면 같은 단위 면적당 꼬불꼬불한 면이 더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물에 넣었을 때 물과 접촉하는 면의 면적이 훨씬 높아지는 겁니다.
네. 아, 그렇겠죠. 예, 예.
그러니까 더 빨리 익을 수도 있고요. 이제 그러한 점을 염두에 두었던 것 같습니다.
맛에도 도움이 됩니다.
네네.
그리고 <laughs> 생각해보니까 제가 그거네. 휴대하기 좋게.
아, 그렇습니다.
막 던져도 되고.
네네.
예. 그리고 또 면도 면이지만 사실 라면의 생명은 그 우리가 마법의 가루라고 부르는 라면 스프잖아요.
네네. 그렇습니다.
어떻게 그 안도 선생이 이제 이 닭 육수라고 하셨는지 육수 베이스를 가루로 만들 생각을 하셨는지 그것도 신기해요.
네네. 글쎄 처음 사실 개발할 당시에는 가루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요.
네, 그 닭 육수 자체를 분무기에다 담아서 네.
네. 아, 분무기. <laughs>
네, 뭐 생각해 보시면 1950년대이기 때문에 네, 벌써 뭐 몇십 년 전이죠.
아, 예, 예. 어,
그래서 이제 면에다가 뿌려서 건조를 시키는 이러한 방식으로 맛을 불어넣었다고 합니다.
어. 야, 그것도 신기하네. 그거를 이제 뒤늦게 가루화
그래서 없었어.
네네.
시킨 거군요.
네.
그러면 그렇게 시행착오도 하고 그렇게 고뇌해서 우리 안도 선생님이 만든 그 라면이 그 당시에는 가격을 얼마 받았습니까?
네. 당시 가격이 1958년 당시 가격이 35엔이었습니다.
예,
이렇게 말씀하실 때 감이 안 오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을 감안했을 때, 네, 5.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5.69 달러인데요.
지금으로 치면?
네, 근데 이제 뭐 달러가 이제 지금 얼마야라고 얘기하는 순간에 오르기 때문에 요즘 좀 힘든 시기죠.
네. 그래도 대충 한 7,000원 가까이 될 것 같은데.
아, 지금 이제 8,000원이 넘었어요.
8,000원이 되게 비쌌네요.
네, 그렇죠.
구율 음식인데 이렇게 비싸도 됩니까?
그러니까 당시에 이제 개발 비용이 엄청나게 들었던 거죠.
어,
그래서 처음에는 사실 라면의 출발이 참 그렇게 순조롭지가 않았던 거죠.
네. 그러면 뭐 먹어본 사람들은 반응이 좋았겠죠.
네, 그랬겠죠.
그러니까 회사가 예.
아무래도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음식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신기해하지 않았을까.
<laughs> 그렇죠. 예. 패러다임이에요.
네네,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즉석라면이 새로운 패러다임을 만들고 나서 이후에 또 한 번의 혁명이 일어납니다. 바로 우리가 불이 없어도 또 냄비가 없어도 먹을 수 있는 컵라면이 탄생하게 되는데 이 컵라면의 원조는 어디입니까?
그렇죠. 컵라면의 원조도 역시 일본이죠.
아, 일본.
네네.
혹시 안도 선생님인가요, 또?
네, 그렇습니다.
아, 그래요?
네네.
다 해드셨네. 예.
네, 안도 선생님께서 처음으로.
예.
네네.
안도 선생님께서 컵라면 개발할 생각은 어떻게 하셨을까요?
아, 안도 선생님께서 이제 컵라면을 처음에 생각을 하셨던 것이
네.
유럽의 라면을 알리기 위해서 갔는데요.
어.
이제 그 적절한 용기가 없어서 라면 이제 접시에 뭐 포크로 담아 먹고 자 이렇게 해서 소개를 하는데 어려움을 겪었다고 합니다.
음. 아, 마치 여우와 두루미 이솝우화처럼 예, 접시에다가 물 받아 먹는 느낌.
아, 네, <laughs> 약간 그런 느낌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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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그래서 그러한 경험을 한 다음에 아, 뭔가 라면이 좀 편하게 더 편하게 우리가 우리의 라면을 소개할 수 있으면 좋겠다.
네.
자, 이러한 생각에서 아예 용기 속에 담겨 있는 그래서 물만 부으면 익는 자, 그러한 라면을 개발하게 된 거죠.
네. 음. 네. 그 컵라면이 또 히트를 치게 됐으니까 지금까지 이어져 오는 걸 테고.
그렇죠.
예.
네.
저희 사실 에디터 중 한 명이 라면에 진짜 환장하는 에디터가 한 명 있거든요.
네. 아, 그렇군요.
예. 근데 그분의 증언에 의하면 이 안도
동수월 돌고.